놀이동산에 가요. 미타, 우리가 보고 싶어서 왔다고요?
그래, 너희가 너무 보고 싶어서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어.
정말요? 학교 쌤들이 다 괴물로 변했어요.
그랬구나. 너희들 모두 너무 무서웠겠구나.
그런데 미타, 미타에게서 어제 빵 공장 냄새가 나요.
그래? 빨리 오느라 어제 입은 옷 그대로 입었더니 그런가 보다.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 놀이동산에 가고 싶지 않아?
놀이동산이요? 가고 싶어요!
내가 지금 데려다 줄까?
아, 그럼 엄마에게 말씀드리고 올게요. 놀이동산 앞에서 한 시간 뒤에 만나요. 링크를 알려주세요.
그럴까? 그래, 그럼 놀이동산 앞에서 만나자.
네, 좋아요. <laughs> 신난다!
음.
알로스, 말씀드리고 왔어?
응. 아, 그런데 밍, 미타가 좀 이상하지 않아?
무슨 소리야?
오늘따라 너무 다르잖아.
그래, 좀 다른 때보다 친절했지?
무엇보다 똑같은 옷을 이틀이나 입다니 미타답지 않아.
그랬나?
아무래도 확인해봐야겠어.
확인! 어떻게?
이따가 약속 시간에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지. 미타는 항상 정각에 나타난다고. 가자!
바보 같은 녀석들. 내가 미타가 아닌 줄도 모르고 속아 넘어가다니. 오늘 셋 다 가루로 만들어버려야지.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다시 한번 해봐야겠군. 음.
이제 제대로 됐군. 그럼 슬슬 한번 가볼까?
역시 미타가 뭔가 이상해.
그래, 벌써 약속 시간보다 한 시간이나 지났어.
얘들아!
미타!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좋은 곳에 데려가 주는 건데 너희가 날 좀 기다려야지.
뭐라고요?
아니야, 밍. 미타 말이 맞아. 네, 네. 우리가 당연히 기다려야죠. 이제 어디로 갈까요?
그래, 그래. 우리 예쁜 알로스. 일단 티켓을 사올게. 기다리렴.
알로스, 이상해. 평상시와 너무 달라.
응, 모르는 척 해야 돼. 만약 미타가 아니라면 진짜 미타가 어딨는지 찾아야지.
정말 미타가 아닌가? 그럼 도대체 저 토끼는 누구지?
우와! 순쇠고기 패티 위에 토마토, 아보카도, 치즈가 빠지면 안 되지.
<laughs> 놀이공원에 오면 일단 풍선을 들어야지.
<laughs> 밍, 풍선이 너무 예쁘지만 닿으면 안 돼. 여긴 정말 신기한 게 많다.
사탕 위로 마법사 빗자루가 날아다녀. <laughs> 예. 으아! 으아! 좀비야! 여기 공동묘지야.
놀이동산의 공동묘지가? 비석들 사이로 좀비들이 기어다니고 있어.
아유, 진짜 좀비들 너무 빠른데.
밍, 괜찮아? 좀비들이 한쪽으로 지나가면 바로 열심히 뛰면 돼.
그래, 울고만 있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지. 대머리 좀비 아저씨들을 피해서 조심히 가자.
그렇지. 좀비들, 어서 일어나서 저 아이들을 넘어뜨려! 어? 어? 어 이상하다. 어? 왜들 잘 피하는 거지? 이 안에 더 재밌는 것들이 있어. 안 되겠다. 얼른 폭탄을 준비해야지.
밍, 의자들이 춤을 추고 있어. 잘 피해서 따라와.
미타는 왜 저렇게 또 멀리 혼자 가버리는 거지? 으아! 유령들이다!
유령들이 춤추고 있어. 여기 박쥐들도 날아다녀. 조심해, 밍. 그런데 미타는 재밌는 게 어디 있다는 거야?
이 재미는 무슨 무서운 것들밖에 없잖아.
미타는 어디 간 거야?
어, 니들 벌써 도착한 거야?
네. 그런데 여기는 롤러코스터도 없나 봐요.
아니야, 그럴 리가 있니. 놀이동산에서 롤러코스터가 없으면 안 되지. 따라오렴. 바로 이게 영화를 보면서 탈 수 있는 최첨단 롤러코스터야. 아, 그럼 너희들 먼저 타고 가렴. 자리가 두 개뿐이라서 나는 다음 차를 타고 따라갈게. 출발!
으, 출발했어!
하, 녀석들이 생각보다 게임을 잘해서 깜짝 놀랐네. 하지만 이제 여기서 폭탄을 터뜨리면 다시 나오지 못하는 감옥으로 직행하게 되겠지.
으, 이게 무슨 소리지? 으, 으, 이거 불이야! 알로스! 알로스 어디 갔어?
어, 안 돼, 안 돼. 저리 가.
어, 미타! 벌써 와 있었어요? 미타! 미타! 내 말이 안 들려요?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밍, 저기 정거장이 보여. 조금만 참아. 밍, 왜 계속 대답이 없어? 어, 아니, 밍이 어디 갔지?
미타! 아, 미타! 정신 차려봐요, 미타!
아...
아, 미나 미타! 미미타! 미미타!
어? 어, 밍!
미타! 어떻게 나보다 먼저 와 있어요? 우리 다음 열차를 타고 온다고 했잖아요.
내가? 나는 오늘 너를 처음 보는데?
네? 미타가 우리 학교에 찾아와서 여기로 데리고 왔잖아요.
내가? 아니야, 나는 학교에 가지 않았어.
뭐라고요? 그럼 정말 그 토끼는 미타가 아니었어요?
무슨 말이야. 알로스는 어디 있어?
밍, 미타, 다들 어디 갔어요? 어? 저기 위에서 보면 놀이동산이 한 번에 다 보일까? 어? 이건 무슨 열쇠지? 으아! 저기 밍이잖아. 밍! 미타!
어, 알로스! 알로스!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알로스, 우리 지금 갇혀있어.
어, 밍, 미타. 잠시만요. 내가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와봐요.
알로스, 아까 그 이상한 미타는 진짜가 아니었어.
역시.
일단 이곳을 빠져나가자. 여긴 한 번 들어오면 나가기 쉽지 않은 고스트 파크야.
고스트 파크야? 역시 놀이공원이 아니었어. <laughs> 얼른 나가자.
다들 집중하고 빨리 따라와.
밍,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
잘 오고 있지? 조심해서 따라와.
미타, 이 풍선껌 같은 것은 뭐예요? 우와, 엄청 빨리 굴러가네.
으아, 이거 터지면 바위에 부딪혀서 엄청 아플 것 같은데.
이거 다람쥐 통놀이기구보다 훨씬 더 재밌어. Oh yeah, 굴러간다. <laughs> 이거 하나도 안 무섭고 엄청 재밌잖아.
아니, 이런 상황에 oh yeah라니!
어, 왜요? 이제 미타를 다시 만났으니 블록나라 최고의 플레이어와 함께 있는 건데 뭐가 걱정이에요?
맞아 맞아, 이거 재밌구만.
거참, 아까는 터질까봐 무섭다고 겁을 내더니.
제가요? 언제요? 뭘요?
<laughs> 밍, 또 미타랑 똑같아.
알로스!
알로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laughs> 우와, 모터보트다. 미타, 저걸 타면 되는 거죠? 야, 바람이 엄청 시원하다.
이야, 저기에 멋진 무대가 있어.
정말 멋지다. 멋진 무대에는 나의 멋진 춤이 제격이지. <laughs> 미타, 밍, 나 좀 봐. 나 춤 잘 추지.
춤하면 밍이지. 내가 너보다 더 잘 출걸. <laughs>
너희도 참 이 상황에 춤이라니. 하지만 뭐 일단은 좀 즐겨라. 용감하게 잘 탈출했어.
그래, 우리 같이 춤춰요. <laughs>
아니 이런! 저 어떻게 탈출을 한 거지?
미타, 그럼 미타로 변신했던 토끼는 누구였는지 알고 있어요?
그게 너희들 혹시 그림자 성의 전설을 들어봤어?
그림자 성이요?
그림자 성이요?